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이월 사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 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월 사일 주일입니다. 앞으로 나흘 동안 시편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인은 오 절밖에 안 되는 짧은 내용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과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두 번 반복합니다. 일, 이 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하고 삼 절에서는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사 절에서도 찬양하라고 말하고 오 절에서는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한 번 더 밝힙니다. 시인은 반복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셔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시의 내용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시편 백 편을 통해 매일 성경에서 강조하는 성경 묵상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묵상을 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편 백 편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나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내용에 줄을 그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찾아보겠습니다. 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우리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가 어떤 분인지 삼 절의 뒷부분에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는 우리를 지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부르신 왕이십니다. 세 번째, 우리를 양처럼 기르시는 목자이십니다.
오 절에서는 하나님의 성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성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인자하심이 영원한 분입니다. 그리고 성실하심을 대대에 드러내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찾았다면 그 다음에는 나에게 주시는 교훈을 찾아야 합니다. 교훈은 순종해야 할 명령, 죄에 대한 경고, 잊지 말아야 할 약속 등에서 찾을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순종해야 할 명령이 잘 나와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라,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라, 노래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고 했습니다. 사 절에서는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문에 들어가라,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라고 했습니다. 성경 본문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찾고 나에게 주시는 교훈을 찾았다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 반응하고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찾은 창조주이신 하나님, 우리를 백성으로 부르신 왕이신 하나님, 우리를 양처럼 돌보시는 목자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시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도 생각해 봅시다. 성경사전이나 성경 주석 혹은 매일 성경 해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찾은 하나님의 성품에는 하나님이 더러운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고 변함이 없는 사랑을 영원히 베푸시는 분이고 스스로 하신 약속을 소홀히 여기시거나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걱정스럽고 두려운 일이 있더라도 세상을 지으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나를 백성으로 삼으셨고 양을 돌보는 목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겠다고 다짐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큰 것 같고 하나님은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져서 마음이 힘들었다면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지 않고 신뢰하겠다며 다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묵상은 감사나 찬양, 신뢰나 고백, 결단이나 헌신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성경에서 찾은 순종해야 할 명령을 따르기 위해 해야 할 일을 계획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찬양하라, 감사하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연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로 정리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찬양하겠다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찬양하겠다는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야 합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감사해야 할지 자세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문을 열고 궁정에 들어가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했는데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서 실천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처럼 묵상은 성경 본문을 관찰하고 깊이 생각하면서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삶으로 이어져야만 합니다. 오늘 하루도 깨달은 말씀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서 감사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